자, 먼저 생조년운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일주를 생한다. 자, 사주에 일주가 뭐냐면 요것이 일간을 말하는 거죠. 일간을 말하는 것이 이것이 나를 말한다. 그죠? 나. 그죠? 그래서 일주를 생해주는 운이 왔다. 그러면 금년이 임인년입니다. 금년이 임인년이라고 한다면, 자, 이미 생해주는 수생목이니까 그래서 목일주가 되겠죠. 금년에 목일주 되는 사람은, 자, 그래서 일주를 생하는 인수운이다 이거죠. 그 목일주인 사람은 금년 임인년이 인수운이 되는데 이 인수운은 신규사가 발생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신규사. 자, 됐죠? 그 다음에 그 문제 3번을 보시겠습니다. 육친을 생하는 운이다. 육친을. 자, 그러면 또 다르게 말하면 사주에 따라서 일주가 뭐냐에 따라서 육친은 많이 달라지겠지만 이 임인년에서 임인년 이미 생겨지는 목인데 이 목에 대한 육친이 뭐냐? 목일주는 이것이 비겁이 될 것이고요. 또 화일주는 이것이 인수운이 될 것이고요. 토일주는 관성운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금운이 오면 재성운이 될 것이고요. 수운이 오면 이것이 식상운이 되겠지, 그죠? 이렇게 운이 달라집니다. 지금 들어오신 분이 계신데, 자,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럴 때 이미 와서 생해주는 것이 목이다. 이미 와서 생해주는 게 목이다 그러면 목을 생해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목일주 사람한테는 비견의 일이 생기고 화일주 사람한테는 인수운이 생기고요. 토일주 사람은 관운이 생기고요. 금일주 사람은 재와 관련된 일이 생기고요. 수일주 사람에게는 그 식상과 관련된 일이 생깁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강의를 하고 있는 저 같은 경우는 토일주가 되거든요. 저는 토일주입니다. 토일주인데 수가 와서 목을 생겨주니까 제 입장에서는 이 관성과 관련된 일이 생긴다. 조직과 구성과 이런 것과 관련된 일이 생기게 된다라고 측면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조년을 맞이했을 경우, 자, 여기서 육친의 생활 후에는 그 해당자에게 유리하다. 그럼 여기서 제 같은 경우는 관성을 생겨주고 있잖아요. 임수가 와서. 토일주 같은 경우는 임수가 목을 생겨주는데 토일주에서는 목이 관성이 되니까 저에게는 자식운이 괜찮다. 금년의 자식운이 저에게는 괜찮은 한 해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일주에게 다가오는 희신 기신하고는 전혀 별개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거를 가지고 일주의 희신 기신과 개념을 지어서 설명해 버리면 이게 엇박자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다 나쁘다고 하는 것은 일주가 가지는 감정이고 자식이 잘 되고 하는 건 별개 문제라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개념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생조하는 연운의 작용은 뭐냐면 이렇게 생해주는 이렇게 생조해주는 연운의 이 생의 개념이 뭐냐? 요게 지금 그 밑에 1번부터 7번까지 나와 있는데 대개 보면 생조의 운은 창조의 운이다. 그 다음에 동기부여다. 동기부여 책이 있습니다. 동기부여. 그 다음에 진취적인 문제 연결이 가능하다. 새로운 일이 생긴다. 새로운 일을 찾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항상 생하는 운이 들어왔으면 생하는 것과 극하는 걸 봐야 되는데 생하는 걸 봤으니까 수가 와서 임인년 수가 와서 극하는 건 뭐냐? 화를 극한다. 화를 극해주니 목일주에서 화는 뭐냐면 이거 식상운이 되겠고 화일주에서 화는 비겁운이 되겠고요. 토일주 화는 인성운이 되겠고요. 금일주에서 화는요 관성운이 되겠고요. 수일주에서 화는 재성운이 됩니다. 그러면 제 같은 경우 아까 토일주라 그랬잖아요. 그죠? 저는 토일주가 되니까 화가 지금 토에서 수에서 얻어맞고 있잖아요. 그럼 제 같은 경우는 인수가 지금 얻어맞고 있는 운입니다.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금년에 제 어머니와 관련된 일과 관련된 그다음에 그 이외에 제가 어떤 다른 사람과 문서와 계약과 관련된 일은 조금 조심해야 된다는 그런 말이 생기게 되겠죠. 그죠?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극살연운이라고 해서 그 밑에 보시면 이게 어디냐면 그 밑이 아니고 415쪽 3번에 보면 육친을 극하는 억제되는 년에는 해당자가 불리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수가 화를 극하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제 어머니에게 조금 불리한 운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건강상의 문제 그런 것들을 금년 임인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일주를 극해오는 관살운이라고 한다면 자, 금년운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화일주 사람은 어떨까요? 자, 임인년이 왔다 그러면 임인년이 왔으면 화일주 사람은 이렇게 극해오는 거잖아요. 그죠? 극해오는 일이기 때문에 관살운입니다. 그래서 이는 의외사가 생긴다. 라고 하겠죠. 의외사가 생긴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토일주 사람은 바로 수를 극하는 운이 되겠죠. 그죠? 재우와 관련된 의외의 일들이 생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 이렇게 극하는 관살, 극하는 극살, 극살 연운의 이야기는 문제가 발생한다. 어떤 결과를 수용한다. 어떤 방어적인 기세다. 수정이 당연하다. 변화가 당연하다라고 느끼는 것들이죠. 그죠? 그럼 여기서 생하는 것과 극하는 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 생하는 것은 대개가 발생이다. 발생이고 생긴다라고 얘기를 하고 극하는 운에서는요. 여기서는 대개가 <coughs> 당연하다. 당연하다. 받아들인다. 뭐 이런 개념으로 그 다음에 불안하다. 이렇게 당연하다, 받아들인다, 불안하다 이런 식으로 통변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합신연운이 합신연운.
합신년운 같은 경우는 일간을 합해올 적에는 자기 자신과 연관된 일이 생기고요. 일지를 합할 적에는 부부 연관된 일이 생기고요. 됐죠? 자, 연간을 합할 적에는 연간은 조상과 관련된 일이 생기고요. 월간을 합할 적에는 월간부는 월주, 월을 합할 경우에는 부모와 관련된 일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일간과 합할 경우에는 자신과 관련된 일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일지와 합을 할 경우에는 부부와 관련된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그 다음에 시주와 합을 할 경우에는 자식과 관련된 일이 발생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육친과 합을 했을 적에는 해당 육친의 변화가 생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7번, 8번은 통과하셔도 되겠습니다. 가령 금년운이 임인년이 왔습니다. 금년운이 임인년이 왔는데, 자, 운의 사주에서 뭐 갑일주 사람이 뭐 사주 오가 있습니다. 오가 있는데 이것이 식상과 관련된 식상과 관련된 여기서 인와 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이 사람한테 식상과 관련된 변화가 생긴다. 식상과 관련된 일이 생긴다. 이렇게 되겠지, 그죠? 남자분 입장에서 식상이 같으면 본인이 하고 있는 일과 관련된 일이 될 것이고요. 여성분에게 식상이라 그러면 자식과 관련됩니다. 그러면 갑일주 사람에게 오가 있는데 갑일주 사람이 왔다 그러면 임인년이 왔을 적에는 자식 자리 식상이 되는 식상이 인과 합해서 합을 하니 자식에게 어떤 신상의 변화가 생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합신년은 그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이거 지금 설명이 여러분들이 이거 알아들으셔야 되거든요. 자, 갑일주 사람에게 임인년을 만났다고 하면 갑이 인을 만났으면 갑을 생해주는 운이기 때문에 이것은 신규사, 새로운 일이 발생한다라고 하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신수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416쪽 보십니다. 그래서 합대오는 합의 개념이 뭐냐? 합에 대해서 들어오는 합의 개념이 뭐냐 했을 때 이것은 수수작용이다. 받는 작용, 수수작용. 받는 자, 수수작용이고요. 그 다음에 인연과 관련된 작용이다. 그 다음에 창조와 관련된 작용이다. 이렇게 받는 것과 인연과 창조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밑에 보면 뭐 이사, 이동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건 나중에 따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자, 합에서 생하는 문제, 생합이 될 때 뭐냐? 생합. 생도 되고 합도 되는 이거 가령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인해가 합이다 그러면 요놈이 인중에 갑이 있고 해중에 임수가 있어요. 인해가 합도하면서 수생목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인해 합도하면서 수생목.
그래서 이건 생합이다, 그죠? 생과 합이 다 있는 거지, 그죠? 이거는 강력하게 작용한다. 그 다음에 극합, 극도 되고 합도 되는 거, 극도 되고 합도 되는 거, 이제 이걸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자와 축이 합을 하고 있다면 자중의 계수가 있고요, 축중의 기토가 있습니다. 자축이 합을 하고 있는데 지지선은 기가 계를 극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합과 극을 동시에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극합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다음에 형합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신이 합을 하고 있다. 그것은 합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것은 합을 하고 있지만 사중의 병화와 신중의 경금이 있어서 두 개가 극을 하고 있다. 합과 형이 다 이렇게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시 말하면 생합이 설치는 강력작용하고 극과 합이 동시에 설치는 선지회피난, 먼저 알기는 알지만 회피난, 피하긴 어렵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형합이 될 적에는 시비관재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암합이 있을 적에는 비밀스러운 일이 생긴다고 하고요. 명합이 있을 적에는 다 드러나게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가령 자, 임인년이 있습니다. 자, 사주에 정이 있어요. 정이 있는 가운데 임이 왔다 그러면 천간에 드러났은 합이잖아요. 그죠? 이거는 외부로 공개되는 합이다. 공개되는 스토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임인년이 들어왔습니다. 임인년이 왔는데 사중에 갑병무가 있어요. 갑, 병, 무. 사주 내에서 경금일주 사람이 뭐 오를 만났습니다. 오를 만났습니다. 오중에 기토가 있어요. 오중에 기토가 있는데 이 오중에 기토가 갑과 기가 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장간에서 숨어서 합을 하고 있죠. 그죠? 지장간에서 합을 하고 있는 거, 지장간끼리 이렇게 합을 하고 있어요. 요거를 암합이라고 얘기합니다. 지장끼리 하고 있는 것을 암합이다. 이렇게 얘기죠. 그러면 이게 뭐냐면 아이 사주를 보고 어머니가 아이 사주 보고 어머니가 밖에서 외정이 난 거네. 이렇게 얘기해요. 어머니가 외정 났네. 요즘 아이들 사주 보고 있잖아요. 5살짜리 사주나 5살짜리, 6살짜리 아이들 사주를 보면 있잖아요. 어머니가 암합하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어머니가 밖에 외정을 두고 있다거나 혹은 어머니가 시집 간다는 거 있잖아요. 요즘에는 애기 놓고 재혼하는 경우 많기 때문에 아이들 사주 보고 어머니가 시집 가는 거 아버지가 장가가는 게 나와요. 이렇게 암합을 보고 보면 데이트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명합을 했다 그러면 대놓고 사업을, 대놓고 그 연애 사업을 하겠지, 그죠? 천간에 기가 있고 기가 있는데 뭐 갑대운이 들어왔다 그러면 어머니가 대놓고 천간에 드러놓고 공개적인 연애를 한다라고 하면 되겠지, 그죠? 그렇게 암합과 명합은 그렇게 구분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인합도 있고 뭐 합구도 있는데 이거는 다음에 다른 공부 좀 더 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통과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교재 보시면 그 충이 될 때 이야기입니다. 자, 년은 조상과 관련된 자리고요. 조상. 그 다음에 월은 부모와 관련된 자리, 부모 관련된 자리고 환경과 관련된 자리고요. 자, 일간은 나와 관련된 자리지만, 자, 일지는 배우자와 관련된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주는 자식과 관련된 자리가 됩니다. 자식과 관련된 자리. 자, 그래서 충이 되어 왔다. 이게 충을, 뭔가가 와서 충을 한다 이거죠. 충. 자, 충이라는 것은 어떤 변화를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밑에 보시겠습니다. 일지를 충했다. 일지를 충했다면 배우자 자리를 충을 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밑에 양가로 2번 보시면 일지를 충해서 지금 좌불안석이고 그다음에 심란해진다. 그다음에 부부 갈등이 있다. 이렇게. 그다음에 년을 충했을 경우에는 조상과 관련된 일이 발생한다. 그다음에 월주를 충했을 경우는 환경 변화, 뭐 부모에게 걱정이 생긴다. 직업을 다시 고려해본다. 이런 것들. 그런 게 되겠지. 그죠? 그 다음에 그 위에 보시면 417쪽 보시면 시주를 충했을 때는 자식과 관련된 어떤 근심이 생기고 진로 수정하게 된다 얘기 되었고요. 6번에서는 그 밑에 보시면 해당 육친에서는 해당자와 관련된 문제가 발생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자, 요래 놓고 제가 그냥 하면 조금 힘들 거니까 여러분들 설명 좀 덧붙여 드릴게요. <clears throat> 가령 갑일주 사람에게 년에다가 뭐 인을 넣고요. 인을 넣고 여기다 신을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뭐를 넣을까? 뭐 살을 넣고요. 살을 넣고요. 여기도 신 하나 넣어볼게요. 이런 사주가 하나 있어요. 뭔지 모르지만 이런 사주가 하나 있어요. 근데 금년운이 임인년이 들어왔습니다. 임인년. 지금 2022년 임인년이죠. 그죠? 2022년 임인년이 왔는데, 자, 인이 와서 충을 합니다. 이렇게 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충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년, 월, 일, 시인데, 아, 갑사가 아니구나. 여기서 뭐, 갑자를 할게요. 갑자. 예. 년, 월, 일, 시가 되는데, 인이 와서 월지를 충하고 있어요. 월지. 월지를 충하고 있으니, 자, 우리 교재 416쪽 맨 하단에 보시겠습니다. 월주를 충을 했으니까 환경변화다 직업 제고돼 있죠. 그죠? 그럼 이 사람이 금년은 월지를 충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의 환경변화를 도모하겠다. 즉 그건 뭘까? 집에서 환경변화를 하면 내부 수리라든지 청소 환경 이런 게 되겠지. 그죠? 이런 게 될 것이고 때에 따라서는 이사도 가능하겠죠. 이사도 가능하고. 근데 월주를 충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직업에 약간의 변화도 생길 수 있겠다. 직업에 대한 변화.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월주는 부모와 관련된, 부모 형제와 관련된 자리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부모 형제와 관련된 어떤 걱정이나 어떤 변화를 암시하고 있다라고 통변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에게 또다시 시주를 보니까 시주가 자식이잖아요. 자식자를 더 충을 하고 있네요. 임인년이 와서. 그래서 이 사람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식과 관련된, 그러니까 417쪽 맨 상단에 보시면 자식과 관련된 걱정, 자식과 관련된 자식의 진로 수정 이런 것이 될 수 있을 것이고, 아, 진로 수정이라는 것은 자식과 관련된 진로 수정도 될 수 있겠지만 본인과 관련된 진로 수정도 될 수 있습니다. 시주는 자식이 되고 그 다음에 일간 자신의 진로도 됩니다. 일간 자신의 진로도 되기 때문에 임인년이 와서 시지, 신을 충하면 본인의 진로 변경도 암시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월을 충한다거나 시를 충했을 적에는 그렇게 얘기된다, 그죠? 그래서 금년에 임인년을 맞이했을 때 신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자기 자식에 어떤 변화가 생기고 그다음 본인에게도 어떤 진로의 변화가 있을 수 있다. 그렇게 통변하시면 되겠습니다. 충이라는 것은 충살의 개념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 417쪽 보시겠습니다. 충이라는 것은 그 밑에 양가로 2번 보시겠어요? 인연의 삼멸이다. 인연 삼멸. 인연 삼멸은 뭐냐면 인연이 흩어지는 거 말합니다. 인연이 흩어지는 거 말한다. 그 다음 그 밑에 4번 보시겠어요? 그러면 개혁작용을 나타낸다. 그 다음 충이라는 것은 이별, 대립, 분탈, 정쟁 이런 걸 나타낸다. 이렇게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일지를 충했을 경우에는 이게 반음입니다. 반음. 반음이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이거는 다음에 반음과 얘기 나왔을 적에 우리 얘기를 하고요. 일단은 넘어갑니다. 여러분 지금 상당히 많이 좀 그럴 수 있으니까. 그 밑에 보시면 충살년의 변통, 요것도 이거는 일단 넘어갑니다. 넘어가시고. 근데 형에 대해서 나옵니다. 형. 여러분 형에 대해서 얘기 나오면 항상 여러분들이 12라고 얘기합니다. 12. 아, 앞에 요걸 안 했네. 요거 설명 안 했네. 자, 인이 와서 신을 충했잖아요. 그죠? 이 신을 충했는데 이 신이 뭐냐면 갑일간 입장에서는 신이 신중의 경금이 있잖아요. 신중의 경금, 신중의 경금. 그러니까 갑일간 입장에서는 신중의 경금이 7살이 돼요. 7살. 남자 입장에서는 조직이 될 것이고 혹은 자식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 입장에서는 조직과 자식과 관련된 조직과 자식과 관련된 일이 생기겠지. 그죠? 그러면 7살의 작용이 이러하다는 거죠. 그럼 이 사람이 월을 건드리는 그 궁위만 봐도 이 사람이 회사 문제라든지 어떤 그 회사 문제라든지 어떤 직업과 관련된 문제에 변화가 생긴다고 알 수 있겠지. 그죠? 이것도 보면 이 사람이 궁위만 봐도 시를 건드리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진로 문제라든지 이 사람이 자식과 관련된 문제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육친만 봐도 자식이라는 대부분 알 수 있어요. 그죠? 육친만 봐도 이렇게도 궁위뿐만 아니라 육친을 가지고도 이렇게 충하는 걸 가지고 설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거는 궁이 따로 육신 따로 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갑일주 만약 여성이라고 한다면 자, 신중의 경금이 있고 시주의 경금이 있잖아요. 그럼 이게 갑일주 여성이라고 한다면 이분이 금년에 임인년을 만나서 이렇게 환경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겠지, 그죠? 월지를 충했으니까 환경적인 부모와 부모에 대한 걱정, 그 부모의 걱정이 될 수 있을 것이고 시주를 건드렸기 때문에 이 사람의 개인의 진로의 변화가 생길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자식의 변화까지도 생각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알파를 하나 다른 게 있습니다. 갑일주 여성분에게는 경금은 7살이 됩니다. 경금이 7살이라는 것은 남자 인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갑일주 사람이 금년에는 7살 인연을 충을 했기 때문에 남자와 관련된 일들이 생길 수 있다는 얘기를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이야기를 이어서 이번에 형과 관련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형. 자, 형과 관련된 이야기는 418쪽에 있는데, 이것은 형이라는 것은 12구설로 보면 됩니다. 12구설. 12구설로 여러분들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년, 월, 일, 시가 있는데, 자, 월은 부모, 형제, 년은 조상이 될 것이고요. 자, 일은 나와 배우자 되겠죠. 그죠? 자, 시는 자식이 되겠죠. 그죠? 월은 여기다가 부모도 되겠지만, 부모 형제도 되겠지만, 직업과 관련된 이야기도 여기서 많이 건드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이 됐다는 것은 금년에 인이 있어요. 인. 임인년, 인이 있어요. 그 사가, 년에도 인이 있을 수 있고, 월에도 사가 있을 수 있고, 뭐 일에도 사가 있을 수 있고, 시도 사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만약에 계일주다. 계술간이다. 계술간이 있으면 일단 일간을 제쳐놓고 인이 와서 년을 인사형을 해버렸다. 월을 인사형했다. 일을 인사형했다. 시를 인사형했단 말입니다. 월을 인사형을 했을 경우에는 자 보시면 조상과 관련된 시비, 조상과 관련된 시비, 조상 관련된 시비가 발생한다. 되겠죠, 그죠? 자, 월을 건드렸다 그러면 직업과 관련된 직장과 관련된 시비, 직업과 직장에서의 시비, 부모 형제와 관련된 시비 되겠죠. 그 다음 집하고 집과 관련된 시비 되겠죠. 자, 일을 형했습니다. 인이 와서 일을 형하니까 이거는 배우자와 관련된 시비, 이혼을 하니 안 하니, 사니 못사니 지랄거리는 거 그런 것들 얘기하고요. 자, 시주를 또 형합니다. 시주를 형하니까 이건 자식과 관련된 시비, 뭐 자식하고 시비 생길 일이 없겠죠, 그죠? 자식 관련된 뭐 고민 뭐 이런 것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것이 시는 또 개인에게 말했을 적에는 진로 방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진로 방향에 대한 시비, 구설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자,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말하면 이것이 자 년월일시 중에서 이게 자, 개 입장에서는 사중의 병화가 뭐가 되느냐면 재생이 되지, 재물이 되겠지, 그죠? 그러니까 인사형이 되니까 이 사람한테는 재물과 관련된 시비, 구설, 돈과 관련된 시비, 구설이 생긴다라고 이렇게 통변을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뭐 이게 뭐 이 지지 있는 글자가 이게 여기서는 지금 인이 왔기 때문에 인사형을 얘기했지만, 만약 여기서 뭐 육신이 달라졌다. 예를 들어서 육신이 계수일간이 아니고 갑일주다. 갑일주로 갈 것 같으면 사중의 병화가 지금 인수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인사형이 되기 때문에 문서, 서류, 매매, 계약 이거 뭐 이런 학문과 관련된 출판과 관련된 이런 것과 관련해서 인사형이 되니까 시비, 구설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중의 병화가 만약 뭐 임수일간이다. 그럼 이것이 사중의 병화가 재물이 되겠지, 그죠? 재물이 됩니다. 재생이 되겠죠. 그래서 인사형이 됐다 그러면 금년 임인년에는 재물과 관련된 돈과 관련된 시비, 구설 이렇게 생긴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건강은 어떻게 볼 것이냐? 건강. 자, 임인년이 왔습니다. 임인년이 와서 인이 와서 사를 향하는데, 자, 사를 향하는데 사가 얻어맞고 있어요. 사중의 병화. 사가 얻어맞는 게 뭐냐면 심장, 소장이 되겠죠. 그죠? 사주내에 사가 있는 사람들은 심장, 소장 쪽의 질환을 주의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는 이 화가 심장, 소장이거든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충이 될 때도 그걸 좀 조심해라고 얘기를 하긴 합니다. 이런 것도 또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때리는 놈을 보는 것이 아니라 얻어맞는 놈을 봐야 됩니다. 때리는 놈을 보는 것이 아니라 얻어맞는 놈을 잡아줘야 된다. 얻어맞는 놈을 잡아줘야 된다. 자, 그러면 가령 예를 들어서 지금은 지금 임인년인데 내년에는 무슨 년이 될까요? 내년에는 임인, 계묘가 되겠죠. 내년 계묘. 내년에 계묘, 묘와 형이 되는 건 뭘까요? 자가 되겠죠. 그죠? 자가 되기 때문에 내년에 사주에 자가 있는 사람은 신장과 방광과, 신방광과 관련된 질환을 주의해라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그 밑에 보시면 418조 보금살 운이라고 있는데, 보금살 운은 여러분들이 이거 패스하겠습니다. 이건 다음에 우리가 2권, 3권을 다 하고 나면, 특히 3권을 좀 하고 나면 보금살 운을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넘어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원진살 인이 있는데, 원진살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진은 원망, 뭐 원망이다, 뭐 증오다, 원망, 증오, 뭐 이렇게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원진살은 이거는 그 애교살, 애교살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애교살. 그 다음에 뭐 원망, 뭐 첫사랑에 빠지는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원진을 제가 되게 원진을 설명할 적에는 빗나간 사랑이라고 제가 설명을 많이 하거든요. 이거는 빗나간 사랑이다.
이게 왜 빗나간 사냐면 자가 있고 오가 있으면 좌우충을 하잖아요. 자가 오를 향해서 화살을 빵 쐈습니다. 화살을 빵 쐈는데 이게 오에 딱 가야 되잖아요. 자에서 오를 가야지 정상적으로 큐피트 화살이 날아갔으면 사랑이 이루어지는 거지요. 그런데 이게 잘못돼가지고 자에서 화살 쐈는데 쫙 가다가 화살이 삐뚤어져 버렸어. 미에 꽂혀버렸어. 그래서 이거는 빗나간 사랑이다. 빗나간 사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원진은 원망과 증오, 빗나간 사랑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밑에 보시면 419쪽 하단에 보시면 중반에 보시면 원진이란 사랑이 집착이다. 그 밑에 보시면 왜곡, 변질되어 나타난다라고 이렇게 얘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진년운에서는 원망, 증오, 대립, 갈등이 생기고 뭐 등등등 그런 일이 생기습니다. 여기서 표시는 안 돼 있는데 이런 제일 마지막에다가 그리움이라고 써놓으십시오. 그리움. 원망은 정오는 원진사는 정오, 원망, 대립, 갈등, 그리움이라고 얘기를 하십시오. 그리움. 그래서 원진운이 될 적에는 원망, 그리움 이런 것이 생기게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원진사는 기본적으로 다 외우시잖아요. 그죠? 자미, 유인, 묘신, 진해, 술사, 추고. 원진이잖아요. 그죠? 자, 이게 어떻게 보느냐면 사준에 금년에 유가 있다. 그죠? 유가 있는데 임인년에 들어와 버리면 인이 원진 돼 버리잖아요. 그죠? 원진 돼 버리잖아요. 그럼 그래서 이 유가 어디에 위치를 하고 있냐를 봐야 됩니다. 이것이 저 같은 경우는 년지에 지금 유가 있어요. 그럼 저기 년지 있기 때문에 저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는 조상과 관련된 원망, 증오, 그리움 이런 일이 생기겠죠. 그러면 조상에 대해서 원망, 그리움, 원망 이런 게 생긴다면 무슨 말일까요? 제가 금년에는 제가 하는 일이 잘 안 되면 제가 누구 탓하겠습니까? 조상 탓을 하게 된다. 금년에는 제가 아이고 조상님 왜 그랬을까? 조상 탓을 하게 된다. 왜 좀 재물을 좀 많이 남겨놓고 안 가셨을까라고 하면서 원망하게 된다 이거죠. 근데 유가 만약에 월에 있다 이거죠. 월에서 뭘까요? 내 직장에 대해서 혹은 내 집에 대해서 증오, 원망, 그리움 이런 일이 생긴다 이거죠. 그럼 일지에 만약 유가 있다면, 일지에만 유가 있다 그러면 이 일지 자리에다가 그 원진사니까 원망, 증오, 그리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시에 만약 유가 있다 그러면 시주에 자식과 관련 자리에 원망, 증오, 그리움 이런 일이 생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420쪽 봅니다. 그다음 12신살과 관련된 운인데 요거는 조금 쉬었다가 8시 10분, 8시 10분에 20분 쉬고요. 8시 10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쉬었다가 하겠습니다.